십이월 칠일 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 상호간의 인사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 이제 담당자 이제 할 때 제가 좀 중요시 생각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그 이제 마음가짐이 항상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 드리, 드리잖아요. 이제 팀장님들이 다 이제 뭐 멘트라든지 뭐 손님 상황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말씀들을 많이 드리는데, 거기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일단 손님이 계약을 쓸 손님이라고 생각한다고 그 저번에 본부장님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것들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다 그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뭐 동타기를 하든 현수막을 붙이든 아니면 외부 영업 뭐 블로그를 하든 어떤 외부 영업을 하더라도 저는 그거를 하면서 손님들이 올 거다. 그래서 그런 좋은 느낌들 있잖아요. 아, 여기 왠지 붙이면 콜이 뜰 것 같아. 아, 여기 왠지 붙이면 손님이 나올 것 같아. 아, 여기 왠지 하면 계약이 나올 것 같아. 이런 좋은 느낌들 있잖아요. 그런 좋은 느낌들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항상 그런 느낌들을 받으면서 저는 외부 영업을 했고요. 그리고 그거 다음으로 이제 손님들이 나오시잖아요. 이 손님들이 오실 때도 마찬가지로 그런 좋은 느낌을 가지고 좋은 느낌을 가지면서 이 손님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이 사람들은 꼭 계약을 쓸 손님들이다 생각을 하고 이 사람들에게 꼭 이 물건을 소개해서 이 사람들이 꼭 도움을 받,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일을 해요. 일을 했었어요. 담당자 때. 여러분들이 지금 삐끼를 하거나 뭔가 손님을 받을 때 대신 받는 일도 생기잖아요. 그쵸? 대신 받는 일들이 생기는데 사실 이 대신 받게 되면 내 손님 받을 때보다 좀 덜 하는 사람? 아니면 내 손님 받을 때보다 덜 열심히 하는 사람? 덜 마음을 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좀 추워진 날씨에 동타기를 하던가 삐끼를 하던가 뭔가 외부 영업을 하는 사람들의 그 수고와 노고 굉장히 고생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그쵸? 근데 아직 그 사람들이 이제 상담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대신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대신 받는 사람이 이걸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삐끼, 내가 불러서 온 손님이 아니라 다른 담당자가 불러서 온 손님이라고 대충 상담하게 되면 그건 정말 매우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손님이 다른, 다른 담당자가 삐끼를 해서 영업을 해서 손님을 불러오면 정말 내 손님보다 더 열심히 해줘야 돼요. 그런 마음을 갖고 하셔야지 거기서 또 계약이 나오고, 그러면 또 그렇게 계약이 나오면 담당자, 그 삐끼 한 담당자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물론 나도 돈을 벌고, 이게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정말 윈윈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갈 수 있는데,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 상담이라든지 이런 게 매우 매우 많이 달라져요. 팀장님들한테 뭐 멘트라든지 이제 다 이렇게 배우기도 하는데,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손님들한테 나가는 그 뭐 뉘앙스라든지 느낌, 그리고 그런 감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달라져요. 손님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 이 가장 중요한 것들을 처음에는 막 이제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걸 중요하다 생각을 하면서 어느 순간엔 또 이게 또 풀어지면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또 익숙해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매 순간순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 매 순간순간 중요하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매 순간순간 손님들이 나오는 손님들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그걸 꼭 계약으로 이룰 수 있게 우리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담당자 때 그렇게 하셔야지 또 팀장을 하셔도 팀장일 때는 또 어때요? 담당자분들이 이렇게 영업을 해서 이렇게 손님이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아니란 마음을 갖고 아 대충대충 만약 하게 되면 당연히 계약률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담당자 때부터 그런 마음가짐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또 팀장을 달고, 그래 또 팀장 다음에 또 본부장도 가고, 또 어떻게 뭐 더 어디로 올라갈지 아직은 모르지만 지금 당장은 팀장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꼭 달리셔야 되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죠?
네.
오늘 오 분 스피치 택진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엠케이디엔씨 영업사원 이택진 대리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서울에 삼 일 정도 갔다 왔는데요. 그때 이제 올라올 때는 카렌스를 운전하고 내려올 때는 스파크를 <laughs> 운전해서 내려왔어요. 근데 스파크가 백 이상 밟아도 핸들이 흔들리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한번 직접 운전하면서 내려와 보니까 왜 주변에서 <laughs> 카렌스가 위험하다고 하는지 좀 많이 느끼면서 내려왔는데, 이 일 말고도 좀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폰을 사기 좀 싸게 사게 하려고 싸게 살려고 시간도 내고, 첫 차를 스파크를 사다 보니까 보험 등록도 하고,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예비군을 좀 어떻게 빠지게 돼서 좀 벌금을 안 내려고 경찰서도 갔다 왔어요. 마지막 저녁에는 가족들이랑 고기 먹으려고 소고기도 사서 이렇게 먹는데, 문득 집에 갈 때마다 생각이 드는 게, 아, 내가 진짜 가족들이랑 내 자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돈이 정말 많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과거에도 내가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가 군대에서 막 전역을 했을 때예요. 네, 그때 돈을 정말 많이 벌고 싶은데 학벌도 안 좋고 그냥 고졸에 뭐 자격증 제대로 가진 것도 없다 보니까 돈을 벌려고 해도 벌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제 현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무조건 돈을 벌자 라는 생각으로 밤일을 시작했어요. 제 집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아버지가 좀 술 버릇이 안 좋아서 좀 집에 행패를 부리고 칼을 휘두르기도 하고 그런 집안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싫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의 유형을 보면서 내가 억지로 웃고 <clears throat> 그 사람들 비율을 맞추면서 <clears throat> 내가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쉽지 않고. 그때쯤 점점 지치고 있다가 백현우 과장님 통해서 엠케이디엔씨를 알게 됐어요. 그때 엠케이디엔씨를 딱 만난 순간 와, 이거 정말 좋은 기회다 생각이 딱 들면서 가족들은 저한테 그랬어요. 너같이, 너 같은 게 무슨 영업사원을 하냐? 너 같은 울보가 무슨 상담을 하냐? 그 반대를 무릅쓰고 엠케이디엔씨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만큼 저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엠케이디엔씨는 어떤 기회인가요? 예를 들어 최대리님, 이게 국가대표까지도 가고 그거를 내려놓고 이제 엠케이디엔씨에 왔잖아요.
네.
최대리님한테는 좀 어떤가요, 엠케이디엔씨가?
굉장히 큰 기회고 제 목숨을 살려준 회사입니다.
네, 저도 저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엠케이디엔씨가 정말 막연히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하란 여기만 따르면 나 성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강한 확신이 들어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근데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시키는 걸 그대로 따르기에 바빴는데 몇 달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이 엠케이디엔씨의 이 멋있는 곳에 멋있는 대표님이 소속되어 있으니까 나도 내가 뭔가 멋있어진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소속돼 있으면 그냥 막연히 내가 잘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근데 한번 제 자신에게 그냥 막상 내가 여기 소속이 돼 있어서 멋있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신한테 택지야 너 정말 열심히 살고 있냐 라고 했을 때 어, 나 정말 열심히 살고 있어 라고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게 내 현재 지금 수준이고 열심히 안 하고 있다라는 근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직은 내가 막연히 처음 여기 창원 내려가서 몇 달 동안 헛된 시간을 보낸 시간 중에 이런 막연히 생각하는 게 정확히 어떤 문제점이다, 내 잘못이 어떤 거다 백 퍼센트 아직은 인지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회장님이 있고 엠케이디엔씨가 제 곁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점을 꼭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택진아, 너 정말 열심히 잘 살고 있냐라고 그때 질문을 했을 때는 어, 나 정말 열심히 살아서 돈도 많이 벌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떳떳한 이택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호는 계약은 내가 쓴다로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계약은
내가 쓴다!
화이팅!